4장 똥막대기로 벼슬아치 다스리다. 그 옛날 김삿갓이 들른 어느 고을에는 송사또라 불리는 인물이 있었지요. 이름은 송사또지만 성품은 속사또라 불릴 만큼 급하고 욕심이 많았더랍니다.
농부. 답답함과 속상함을 토로한다. 오늘도 세금 내러 가는디 벼슬아치들 눈을 기는 게 무섭소.
안악 함께 동조하며 지난번엔 쌀 반 가마를 덜었는데도 벌금 냈다자녀. 아이고.
그 고을은 눈치가 통치였고 입은 다물고 사는 게 예의였답니다.
시장터에 등장한 김삿갓, 신명나게 떠들어 제낀다. 자자 나는 시를 팔러 왔다네. 사또의 체면을 반값에 털어드리는 특가 할인이라오.
어르신, 김삿갓 외침에 당황하며 저 양반이 왜 또 혼자 난리람.
송사또 아인. 여봐라, 저가 쓴 사내 잡아오너라.
송사또 분개하며 김삿갓을 향해 손찌검하며 말한다. 네 놈이 감히 나를 조롱하다니 죄를 아느냐?
김삿갓 천연덕스럽게 대답한다. 죄는 모르되 시는 하나 외우고 왔습니다. 들으시겠습니까? 그 자리에서 당당하게 시를 읊는 김삿갓. 똥막대기로 그대 엉덩이 두드리면 부끄러움은 우리 것이 아니요. 그대의 안면이 벌겋게 익는구나.
송사또 얼굴이 벌게지며 소리친다. 똥막대기라니, 이 무엄한 놈아.
갑자기 똥막대기를 들고 등장한 노파가 소리친다. 아이고, 사또, 이거 찾는 거 아니유? 돼지우리 청소하던 막대긴디. 시에 등장했으니 상 받아야지라고 걸걸.
사또 어찌하시겠소? 똥막대기로 다스릴까? 아니면 민심으로 다스릴까?
그날 송사또는 얼굴이 벌겋게 익어 입도 뻥끗 못한 채 관청으로 들어갔고 백성들은 처음으로 웃으면서 박장대소라는 걸 해봤답니다.
밤길을 유유히 걷는 김삿갓이 허공을 향해 읊조린다. 그리 칼보다 무섭다더니 난 똥막대기보다 무섭게 써야겠구먼. 사또는 체면을 벗고 백성은 웃음을 입었으니 이걸로 족하지.